안녕하세요. 배드민턴 이야기입니다. 일본 배드민턴 여자단식 계보는 이 선수로 인해 지속될 수 있을까요? 오늘 소개해드릴 유망주 토모카 미야자키 선수입니다. 열여섯 살, 열일곱 살 다양한 대회에서 경험을 쌓은 토모카 미야자키 선수를 이천이십사 년 저는 기량이 만개했다고 표현하고 싶습니다. 선수는 각종 대회에서 성적으로 증명을 해야 합니다. 배드민턴 같은 경우 급수에 맞는 대회가 있고 대회에서마다 증명을 해 랭킹 포인트를 쌓아야 합니다. 랭킹 포인트를 쌓아야지 더 높은 대회를 출전할 수 있으니까요. 토모카 미야자키 선수는 이천이십이 년 유십구 대회에서 우승 한 번과 준우승 한 번을 차지합니다. 배드민턴 유망주들에겐 가장 큰 대회 비더블유에프 월드 주니어 챔피언십에서 당당히 우승을 합니다. 이 대회를 우승함으로써 세계에서도 일본 내에서도 토모카 미야자키 선수를 이전보다 더 주목하게 됩니다. 유십구 대회 우승을 차지한 토모카 미야자키는 본격적으로 성인 무대에 나섭니다. 그녀의 성인 무대 첫 출전은 이공이이 요넥스 슬로베니아 퓨처 시리즈였는데요. 토모카 미야자키는 이 대회에서 우승을 거두며 자신의 기량을 보여줌과 동시에 성인 무대에서도 통한다를 증명할 수 있었습니다. 이 대회가 슈퍼 백급의 이하 대회이지만 토모카 미야자키 선수의 여정은 험난했습니다. 토모카 미야자키 선수는 이 대회를 예선부터 시작했습니다. 예선 두 경기 모두 승리를 거두고 본선 다섯 경기를 내리 이기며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이 대회에서 놀라운 사실은 토모카 미야자키 선수는 단 한 세트의 패배도 없이 모든 경기를 이 대 영으로 승리를 거두며 우승을 차지했다는 점입니다. 이천이십이 년을 화려하게 마무리한 토모카 미야자키는 본격적으로 이천이십삼 년 날개를 펼 준비를 합니다. 이천이십삼 년 비더블유 주간 대회를 여자 단식 종목으로 총 열한 경기 참가합니다. 이 중 주니어 대회는 두 경기, 성인 대회는 아홉 경기를 참가합니다. 아홉 경기 중 여섯 번의 파이널, 거기서 세 번의 우승, 그리고 세 번의 준우승. 하지만 대회 면면을 보면 백급 대회에서는 사 강, 우승, 삼백급 대회에서는 준우승을 차지하였지만 오백급 대회에서는 물론 천이페이 선수를 만나긴 했지만 십육 강을 하며 좀 더 높은 급의 대회에서의 증명이 필요한 상황이 되었습니다. 여전히 날개를 펼 준비를 한 토모카 미야자키 선수. 이천이십사 년 본격적으로 그녀의 행보가 시작됩니다.
이공이사 태국 마스터즈에서 십육 강에서 떨어진 그녀는 바로 같은 삼백 급 대회인 오를레앙 마스터즈에서 우승을 차지합니다. 이공이사 요넥스 스위스 오픈 슈퍼 삼백 급 대회에서 인도의 신두 선수를 이기고 같은 국적의 아야 오호리 선수를 이겼지만 카롤리나 마린 선수에게 지며 대회를 마무리합니다. 이후 열린 삼백 급 대회 십육 강, 칠백오십 급 대회 십육 강, 천 급 대회 삼십이 강, 칠백오십 급 대회 십육 강, 오백 급 대회 삼십이 강을 하며 이 유망주에 대한 평가는 단순히 이 선수는 유망주고 열여덟 살이기에 경험을 쌓는 것이다 라는 의견과 오백 급, 칠백오십 급에서는 증명을 해야 한다는 의견으로 엇갈렸습니다. 하지만 구월 열린 리닝 홍콩 오픈부터는 컨디션을 어느 정도 끌어올렸는지 리닝 홍콩 오픈 사 강, 빅터 차이나 오픈 준우승, 마카오 오픈 사 강을 하며 기량을 뽐내기 시작했습니다. 여기서 슈퍼 천급인 대회인 차이나 오픈에서 준우승을 했는데 이 대회도 사실 다양한 말이 나오는 대회입니다. 오백 급, 칠백오십 급만한 선수풀인 대회이다. 이 말은 즉슨 세계 랭커들이 다수 불참을 해 슈퍼 천급의 대회처럼 보이지 않는다. 그로 인해 토모카 미야자키 선수의 준우승은 운적인 요소가 크다. 하지만 물때도 맞아야 한다고 토모카 미야자키 선수가 준우승한 부분이 운적인 요소가 있을 수 있지만 이것 또한 선수 생활 동안 무시할 수 없는 부분이다. 다양한 의견이 제시되고 있습니다. 이 대회에서 주목할 것은 준우승을 했다는 사실과 같이 야마구치 아카네 선수를 이겼다는 점입니다. 경험과 단순 세계 랭킹이 훨씬 높은 상위 랭커를 이김으로써 어느 정도 세계 무대에 대한 어필을 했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자신을 탈락시킨 안세영, 마린, 한유회 선수와 맞붙지 않아서 아쉬운 부분이 있는 것은 사실입니다. 올해 그녀의 성적을 뒷받침하는 것이 상금과 세계 랭킹입니다. 그녀는 커리어 동안 약 십이만 이천 달러 가량의 상금을 획득했는데요. 올해 이천이십사 년 획득한 상금이 약 십만 달러입니다. 상금의 팔십 퍼센트 이상을 올해 획득했습니다. 세계 랭킹 또한 시월 일일 기준으로 십칠 위에 등극하며 야마구치, 오호리, 오쿠하라 다음 여자단식 넘버포로 자리매김했습니다.
토모카 미야자키 선수는 앞으로 다가오는 슈퍼 오백급 대회 북극 오픈에 참가 예정입니다. 이 대회에서 세계 랭커들이 꽤 참가하는데 여기서 증명할 수 있을지 지켜봐야겠습니다. 여담으로 이천이십삼 년 과테말라 퓨처 시리즈에서는 타구치마야 선수와 함께 여자 복식으로 참가했는데 이 대회에서 준우승을 차지했습니다. 아직 열여덟 살인 토모카 미야자키 선수는 올해 열린 인도네시아 오픈에서 안세영 선수와의 경기를 붙으며 저희에게 많이 알려지기도 했는데요. 안세영 선수에게 일 세트를 얻고 이, 삼 세트를 지면서 대회에서 패배하였습니다. 그녀의 성숙한 인터뷰도 이목을 이끌었습니다. 안세영 선수를 상대하는 것은 이번이 처음입니다. 안세영 선수가 세계 최고라는 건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경기를 할 때는 도전하고 싶었고 첫 경기를 가져가고 싶었습니다. 제가 첫 게임을 가져온 후 그녀는 완벽한 플레이로 경기를 뒤집었습니다. 하지만 그녀에게서 많은 것을 배웠기 때문에 그녀와 경기한 것을 기쁘게 생각합니다. 또한 가장 큰 차이점은 체력적인 부분입니다. 그녀는 저보다 강하고 제 나이였을 때도 강했으니 비교할 수 없습니다. 아직 안세영 선수와 비교하기엔 젊은 선수이지만 토모카 미야자키 선수는 경험적인 부분을 더 쌓는다면 더욱 훌륭한 선수가 될 것임은 분명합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유망주라고 해야 할까 고민되는 토모카 미야자키 선수, 더 이상 유망주는 아닌 듯합니다. 어린 나이 성인 무대에 올라왔으며 앞으로도 그녀의 행보를 응원하겠습니다. 이상 토모카 미야자키 선수였습니다.